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제품은 어, 무슈제이에서 나오는 더블 터치밤이라는 제품인데요. 어, 이거는 우선 남성들을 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아무래도 이제 남자분들은 이런 립밤이나 향수 그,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다 가지고 다니기 좀 귀찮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한쪽은 립밤, 한쪽은 향수로 쓸 수 있도록 나온 제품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이 분홍색 쪽이 립밤이고 이 오른, 이 보라색 쪽이 퍼퓸이라고 해서 향수 그쪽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양쪽 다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걸 이렇게 돌리면서 쓸 수 있는 스틱형이니까 사용하는데 불편함도 없고, 네, 사용하, 사용하시면서 이제 좀 다른 거에 따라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쪽 한쪽 립밤인 부분은 편하게 입술에 발라주시면 되고요. 이쪽은 특별히 향기가 막 강하거나 그런 향기는 없어요. 거의 무향이라고 보셔도 되고, 이 향수 쪽은 약간 비누 냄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향수 같은 경우는 보통 손목에 많이 바릅니다. 그래갖고 손목이나 목 쪽에 많이 바르는데, 향수를 그런 쪽에 바르는 이유는 이제 맥박이 뛰면서 그런 발랐던 향수가 좀 퍼질 수 있도록 손목, 그 다음에 여기 목 쪽에 많이 바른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렸는데, 아마 남성분들에게는 이 무슈제이 네, 더블 터치밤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도 작년 겨울부터 해서 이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어차피 이제 우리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주 잊어버려서 많이 안 바르잖아요, 솔직히. 뭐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자주 챙겨서 바르지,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입술이 너무 텄거나 그럴 때만 이렇게 챙겨 바르는 편이고, 향수도 이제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만 사용하시니까 이거 하나만 사셔, 사시, 사셔도 충분히 뭐 거의 일 년 정도는 충분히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, 또 오늘부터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구매하셔서 이번 겨울, 그 다음에 올해 이제 십일월, 십이월에 또 다가오는 겨울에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무슈제이 제품 간단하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